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은 창세기 31장을 끝내야겠죠? 오메가 끝냅시다. 성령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50절부터 읽습니다. 내가 지금 레이번이 얘기하는 거죠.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를 취하면 사람은 우리와 함께 할 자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증거하시느니라 하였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너와 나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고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지 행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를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않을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의 우리의 사이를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 아비 이삭의 경외하는 일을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고 그들을 떡을 먹고 산야에서 경야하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자, 31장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지금 라반이 겁이 나죠? 야곱이. 아니, 장인어른 정말 아이씨, 제가 할 말 좀 할까요? 그러고 쫙 그동안에, 네? 자기의 싹을 10번 바꾼 거를 쫙 차근히 그때 이렇게 했죠. 그때 이렇게 했죠. 그때 뭐 동물이 죽었는데 수십 마리가 병 걸려서 죽었는데 그거 다 내가 내 월급에서 깠죠. 그 옆에 듣는 사람이 정말 그런 거야? 저거 정말 나쁜 새끼네. <laughs> 그러니까 딱 들으니까 이거 봐라. 야곱이란 놈이 거가지고 에서랑 형이랑 붙어가지고 군대를 오면 안 되지. 그래서 거기다 무더기, 돌 무더기를 확 싸고 이쪽을 넘어오지 말고 나는 이쪽으로 안 가고 뭐 이쪽으로 갈, 자기는 뭐 갈 이유도 없죠. 그죠? 근데 딱 이 악한 사람들은 계산 빨리 씁니다. 계산 너무 빨리 씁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다 해놓고 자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제는 그걸 보호하는 거죠. 그래서 뭐래, 돌을 쌓아놓고 어떻게, 너는 여기 오지 말고 나는 안 가고 그리고 우리 딸들 외에는 다른 아내들을 취하면 안 된다. 자기 때문에 이 다체저로 간 사위한테 지가 속여가지고 첫날부터 결혼하자마자 와이프 둘 데리고 시작한 야곱한테 너 더 이상 와이프를 두지 마라. 마치 자기가 무슨 딸들을 사랑하는 거야. 딸들이 옆에서 아주 완전히 웃었을 거야. 눈을 흘리면서 돌고 있네. 예. 저 아저씨 왜 저래? 예. 우리 생각하는 것 같이. 다 자기를, 그러니까 이 나르시스트들은 100% 자기입니다. 예. 나를 보호하고, 그래서 돌무더기를 기둥을 보고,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witness, witness, witness. Witness가 히브리 말로 재밌어요. 왕자라는 말도 되고 적어놓는 사람이라는 되고 간증도 되고. 그러니까 왕 앞에서 아마 왕자가 이렇게 좀 보호했나 보죠. 리콜 했나 보죠. 재밌죠. 그러니까 이 무더기를 절대로, 그리고 하나님 이름을 막 찍찍 불러요. 하나님이 증거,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여간에 와, 레반이라는 사람은 이제 이후로는 나오지도 않지만 그래도 모세 장인은 나오잖아요. 나중에 그 역사에 동참하고 참 그래도 모세를 가르쳤던 아버지로 나오잖아요. 이거 뭐 나오란 뭐 아이 레이반은 완전히 처음부터 아주 싹없이 싹시 노란 사람으로 나와서 끝까지 싹시 노랗고 완전히 와, 그래가지고 어떻게. 근데 레반이 뭐라 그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응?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 그러니까 레이반은 그 하나님이라는 컨셉트가 지역적이었어. 하나님은 이집트의 하나님, 애굽의 하나님, 뭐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러니까 지역, 그러니까 한국의 하나님, 일본의 하나님 이런 식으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컨셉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브라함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조상의 하나님 판단하고 판단해라, 저지해라. 그래서 야곱이 그 아비 이삭을 경외하는 일을 가리켜 맹세. Fear of Isaac. 그래서 이삭을 피어하면서 맹세했다고 그랬어요. Witness. 여기 그 다음엔 더 재밌, 그 다음에 재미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여기서 제사라는 건 뭐냐면 동물을 죽였다는 거예요. 누구 동물을 죽였을까요? 레이반? 아니죠. 레이반은 쫓아오느라고 무슨 뭐 옆에 염소를 차고 왔겠어요. 먹을 뭐 양을 끌고 왔겠어요. 아니죠. 그냥 3일 동안 말 타고 그냥 막 죽을 힘을 다해서, 왜? 저것들 다 가서 뺏어야지. 그래가지고 막 사람을 또 여러 명 데리고 왔잖아요. 네? 칼 차고 죽이려고, 다 뺏으려고, 약탈하려고. 아, 내 그 우상만 어느 놈이 가져갔어 봐라. 그 놈도 죽이고 다 뺏어와야지.
딱 신나가지고 왔는데 아무것도 못 찾고. 그러니까 지금 산 위에서 파티를 하는데 그 파티에 들어가는 동물은 누구 거냔 말이에요. 그것도 야곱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반은 참 계산이 빠른 사람이. <laughs> 그래서 야곱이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동물을 잡고 거기서 무슨 형식을 취했는지는 건 몰라요. 약속 무더기를 앞에서. 근데 무더기가 테이블로 된 거는 큰 돌을 무슨 이렇게 위에만 싼 게 아니라 거기다 이렇게 테이블 평평한 것도 깔아놔가지고 사람들이 밥을 먹을 수 있게. 그래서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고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경야하고, 경야라는 게 밤새 파티했다는 게 경야, 오버나이트. 밤새 경야하여 밥을 먹고 파티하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니라. 이게 아침에 느긋이 아침 먹고 떠나면 그 해가 뜨면은 사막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 일찍 밤새도록 놀고 기분 좋죠. 이렇게 육적인 사람들은요, 뭐 어쨌든 누가 파티해주면 기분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서 참 재미납니다. 입을 맞추며 축복하고 축복하고. 이 축복한다는 것에 모든 우리 주석가들은 야, 이렇게 악랄한 사람도 자기 새끼들은 축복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인간의 어떤 근본을 떠나서 하나님의 흉내내는, 그죠? 하나님은 끝까지 축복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축복하신 하나님. 그런 의미에서 정말로 레이반도 자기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그리고 자기는 악하지만 궁극적으로 악한 놈들도 손자들을 축복하는 모습. 그래서 이 모든 좋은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한테 온다. 캘빈이 unholy and wicked manner, 이 사람이 giving the blessing을 했다. True piety. 레이반도 이러한 모습이 있었네 라고 칭찬해주는. 그래서 레이반이 갑자기 여기서 홀리해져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인간에 있는 근본이 우리 하나님 자손이잖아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면 저도 여기 캄보디아에서 지금 닭소리 꺾고댁 나죠. 옆에 집을 졌는데 시골 사람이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닭을 키워, 옆 집에서. <laughs> 닭을 여기서는요 풀어놓고 키워요. 어떻게 풀어놓냐면 새끼일 때 이렇게 이걸 씌워놓고 그리고 거기서 일주일인가 먹이를 준대요. 그러면 거기가 자기 집이라고 하고 막 돌아다니면서 뭐 벌레 잡아먹고 그러나 다시 잘 잘 때는 골로 돌아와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억으로 그리고 이제 잡아먹어야죠. 근데 캄보디아이기 때문에 생각나는 게 여러분 여기서 얼마 안 떨어진 데서 S20이라는 감옥이 있어요. 거기서 그 폴팟이라는 미치광이가 뭐 170만을 학살을 했으니까 전 캄보디아에서. 근데 S21에서 잡아다가 막 고문해가지고 거짓으로 증언하게 해서 거기서도 막 때려 죽이고 거기서 또 킬링 필드라는 데 가서 또 수만 명 죽이고 여기서도 그러니까 거기서 그 책을 읽어보면 거의 routinely 사람들을 거기서 죽였어요. 그 총을 쏘면 사람들이 들으니까 몽둥이로 저 뭐 이제 해머로 이만한 대가리를 깨가지고 죽이고 칼로 목을 쳐서 죽이고 별짓을 다 그 만행을 다 하고 그걸 죽였던 가드들이 툭툭 손 떨고 손 닦고 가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빌딩에서 애들하고 저녁 먹고 히히히다 재미나다고 놀고 자기 애들 축복해주고 피 묻은 손. 그게 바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레이번 같은 악한 놈도 손자는 귀여워서 축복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은 악한 사람이 갑자기 홀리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인간은 하나님의 형태를 태어났고 났기 때문에 정말 죽어서 지옥 갈 놈도 자기 애들 보고 자기 손자들 보면 귀엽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한다는 거예요. 잘 살라고. <laughs> 자기는 뭐같이 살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캐나다니 쓰고 있습니다. 와, 우리도. 근데 무서운 건요. 레이번이 했던 그 모든 악한 일들이 다 witness. 자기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witness다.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자기의 악한 일을 다 적어가지고 아주 인류 역사에 남기잖아요. 리코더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지금 적고 있어. 누군가가 왕자로서 왕의 앞에서 그걸 얘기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때 이것이 나에게 저주가 될지 나에게 리워드가 될지는 누가 결정해? 왕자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의 결정. 당신의 오늘날 행함으로써, 당신의 행함으로써 하나님이 프린스를 통해서 레코딩하고 그것이 영원히 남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요. 아, 뭐 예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렸어요. 아니, 다 잊어버렸어요. 우리는 그 잊혀지 as if nothing. 우리는 천국 가요. 그 구원. 그러나 구원에서 리워드는 우리가 했던 그대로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천국에서 큰 리워드를 받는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아멘. 내일 봬요. 내일은 book talk. Book talk은 또 너무나 재미난 겁니다. 지금 이번에 이창호 목사님이 번역한 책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거의 첫 번째 챕터를 우리 이창호 목사님과 여러 명들이 제자도 시리즈 2 거울 앞에 서라와 홀로 걸어라. 거울 앞에 서라 책도 있죠, 여기. 아, 미국 가져갔나? 그건 미국 가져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내일 북톡합니다. 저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익사이팅 합니다. 자, 내일 봬요.